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이번 호시아이 영상을 함께 제작한 박지라고 합니다. 인터뷰 앞서 멋진 노래와 뮤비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꽃감님과 함께 콜라보를 하게 되어 먼저 영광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꽃감님.
안녕하세요.
아, 이 파이팅 넘치십니다. 역시.
<laughs>
요즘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먼저 간단한 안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평소와 다를 거 없이 살고 있긴 한데, 확실히 그래도 이제 유튜브 쪽으로 좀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한동안 쉬다가 다시 복귀하셨죠?
사실 못 겠다기보다는 준비 기간이 조금 길었어요. 이제 콘서트도 하고, 뭐 오리지널 곡도 준비하다 보니까 좀 기간이 걸려서.
아, 콘서트는 이 성공리에 마치셨다고 들었는데
맞습니다. 잘 마쳤죠.
아, 다행입니다. 그 나이에 콘서트를 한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대단하고.
네. <laughs> 그쵸. 히히.
그러면 이어서 혹시 콜라보 제안을 받으셨을 때 당황하거나 불안하진 않으셨나요? 솔직히 말해서 저, 저에 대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어, <laughs> 아니요. 저는 전혀 그런 생각 전혀 들지 않았고, 약간, 네, 일러스트 쪽으로 콜라보를 받는 편이 몇 번 있었는데, 저는 오히려 감사할 따름이라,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웹툰 작가를 하시는 분이잖아요, 지금 현재로서.
아, 그래요? 네. 네네. 네네. 예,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콜라보가 될 수도 있을 거고 서로서로 윈윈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더 크게 들어서, 사실 이미지 이런 걸 떠나서 솔직히 작품 하나 만드는 거에 대한 거는 이제 문제가 없죠. <laughs>
아, 저는 이제 사실 제안을 드릴 때 워낙에 이제 좀 제 이미지가 혹시 꽃감님께 누가 되진 않을까 살짝 걱정을 했었거든요.
아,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콜라보를 제작하던 당시에 진행에 좀 차질이 몇 번 있었죠, 제가.
어?
이 부분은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우, 저도 늦은 걸 사과드립니다.
아, 꽃감님의 인터뷰만 늦으셨죠?
아, <laughs> 그런가요?
<laughs> 아무튼 어, 그러면 쌤쌤이라고 치고 다음 질문 넘어가서 어, 콜라보에 쓰기 위한 좋은 노래를 몇 개를 제안해 주셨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호시아이가 꽃감님이 목소리에 너무 잘 어울려서 저는 이것으로 정했었습니다.
네.
선곡에 만족하셨는지 혹은 꽃감님이 따로 마음에 두셨던 노래가 또 있으셨을까요?
어, 사실 호시아이도 제가 옛날부터 들었던 노래였었어가지고, 사실 저는 호시아이도 좋았긴 했는데, 확실히 저희가 준비 기간이 길었었다 보니까 예전에 이제 제가 목소리가 안 좋았을 시기쯤에 녹음했던 믹싱본이라서 지금으로서는 아, 이거 지금 빠르게 지금 다시 녹음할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네네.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과거의 실력보다 지금 현재의 실력이 늘어나는 바람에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그쵸. 네, 맞아요.
저도 만화를 그리다 보면은 제가 옛날에 그린 만화는 도저히 못 보겠더라고요.
음. 아, <laughs> 저도 그래요.
근데 그거는 자기만 그렇게 느낄 뿐이지 사실 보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은 여전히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음. 맞죠, 맞죠.
<laughs> 그러면 이번 영상은 거진 일 년의 시간이 들어서 제작이 되었죠.
<laughs> 네, 그쵸?
마음에 드신 부분 혹은 아쉬웠던 부분은 그러면 아까 말씀 주셨던 게 다일까요?
어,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작업물 정도야 저는 기다릴 수 있어가지고 콜라보로서.
네네.
그래서 나로 인해서 약간 퀄리티가 살짝 낮아진 기분이어가지고 아, 조금, 조금 아쉽다 정도?
어, 저는 전혀 그런 저는 오히려 그 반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워낙에 이 목소리 음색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아이고야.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무튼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의 내용이 꽃감님과 제가 처음 만났을 때 그때 이제 시카프라는 곳에서 그 사인회 토크쇼를 하면서 그때 처음 뵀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와, 오랜만이다, 시카프. <laughs>
네, 오랜만에 보시죠. 그때를 기반으로 해석을 조금 확장시켜서 한 거라 이게 이 부분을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하거든요.
네. 어, 저는 일단 생각보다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는 보통 제가 커버곡을 했거나 오리지널곡을 작성을 했을 때 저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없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번 콜라보를 통해서 진짜 완전, 완전 스타트 지점부터의 지금까지의 스토리가 다 담겨있기 때문에 약간 콜라보로서 서로서로의 존재를 좀 더 밝힐 수 있었었고, 그만큼 이제 저한테는 이제 성장세를 도와주신 박진님과 콜라보를 하면서 나 이제 잘 컸다 이런 거를 보여줄 수 있어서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이제는 제가 범접할 수 없는 위치에 계시기 때문에 그 당시만 하더라도 그냥 학생이셨는데 지금은 제가 범접할 수가 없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이, 저 여전히는, 저는, 아이, 같은 장소죠. 음.
저 그래서 어디 가면은 이 자랑합니다. 저 그 꽃감님이 주신 구찌 향수 보여주면서 이거 봐, 어, 꽃감님이 나한테 선물해줬던 거야 이러면서 자랑하고 다닙니다.
음. 네. 아! <laughs> 아, 그때 어떻게 좀 선물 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무리해가지고선 드렸는데 기뻐해 주셔서 다행이네.
아, 너무 감사드려요.
아우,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처음 봤을 때보다 큰 인플루언서를 된 것을 보니 되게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어, 일단은 지금까지 저는 진짜 호시아이 그 영상을 보셨다시피 저는 진짜 쭉 시작세를 알리는 그런 장면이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성장하려고 노력할 것이고, 최근에는 조금 많이 바쁜 편이어가지고 몸도 약간 좀 힘들어하는 편인데 솔직히 저는 이걸 이겨내기 위해서 일부러 바쁜 길을 선택한 거기 때문에
아우, 그래도 너무 무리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나중에 병문안으로 뵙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네요.
아, <laughs> 아우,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직 젊어가지고 팽팽합니다.
아, 다행입니다. 아, 꽃감님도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셨죠?
<laughs> 어, 지금은 열아홉입니다.
아직까지도 여고생?
학생이죠.
와, 이, 아직까지도 여고생이시구나. 제가 그러면 그때 처음 뵀을 때가 열일곱 살이셨나요?
그쵸. 아니요, 더 전이었을 거예요. 열다섯인가? 방송, 네, 중학생이었었어요.
중학생이었네요.
그때가 완전 처음 뵀었던 거였었으니까.
음.
트위치 첫 제 스트리밍을 보는 그런 스트림이었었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제가 즉석으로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그렇게 일찍 방송을 시작하셨고 그만큼 또 인기도 많이 끄셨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그리고 지인을 통해서도 많은 어, 변화가 있었을 것 같은데 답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어, 엄청 많아요. 정말 엄청 많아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받는데요.
어떤
사실 꾸준하게 받는 편인데 일단은 학교에서 후배들이 많이 많이 찾아오는 편이고 어제까지만 해도 이제 후배가 와서 사인도 받아가고 그러는 편이었고 학교 내에서 이제 행사 같은 게 있으면 참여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고 이제 선생님들도 제 지금 직업을 알다 보니까 약간 너가 이제 이 인기가 많으니까 여기서 이런 거 해줬으면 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 이러면은 이제 아 그러면 제가 참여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더 저로 통해서 이 친구들이 뭔가 학교를 다니면서 자신감을 갖는 그런 친구들이 좀 많이 보였었어가지고.
네네. 네. 아, 그 꽃감님 진짜 좀 만화 캐릭터 같아요. 그 학교의 아이돌 그런 느낌.
아, 다들 그런 소리 하더라고요.
아, 학교의 아이돌 캐릭터. 만화 캐릭터 같다.
아, 맞아요. 그래서 저희 친오빠가 군대 갔었을 때도 군대 이제 후임들, 선임들 막 이렇게 저 존재를 알고 있는 사람도 있었고 아빠가 이제 회사를 근무하시다 보니까 회사 직원분들, 동료분들의 따님, 아드님 분들이 이제 저를 좋아하다 보니까 막 사인도 받아가지고 어 진짜 엄청 이런저런 주변에서 좀 변화가 컸어요.
네.
확실히.
정말 굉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꽃감님의 수많은 팬분들께 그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사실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으로도 저는 진짜 이건 다 시청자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꽃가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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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잡을 데 없는 한마디긴 하네요. 그 누구도 악의적으로 흠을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 없는 완벽한 한마디.
<laughs>
<laughs> 그만큼 이제 사회생활 또 많이 하셔가지고 되게 다듬어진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인터뷰 감사드려요.
아우, 저도 감사합니다.
인터뷰를 끝내도록 하고 그 영상, 영상 정말 정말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너의 그 거리에서.